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속리산면에 약 이십여 되는 마을 내에 있는 농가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선에서는 약 이백 미터 정도 들어왔고요. 주택 입구까지 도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대지는 계획관리지역으로 팔백육십이 제곱미터 이백육십일 평이고요. 예, 주택은 육십 제곱미터 열여덟 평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주택이 되어 있고요. 경계는 이렇게 펜스를, 예, 초록색 펜스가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예, 목구조의 동양주택입니다.
얘는 텃밭.
예, 텃밭이고요. 하여튼 대지가 이백육십일 평이라 넓은 편입니다. 이제 뒤쪽으로 이렇게 토지가 있고요. 요 앞에는 텃밭, 그리고 화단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아주 공기가 좋은 곳이죠.
여기 이제 뒤쪽으로 땅이 이렇게 있어요.
예, 약간 경사도가 있습니다. 뒤에.
여기가 이제 뒷면이 좀 산처럼 돼 있는데 이제 이걸 써야 되는데, 예, 좀 뭐, 뭐, 뭐
그렇죠. 예, 예, 예. 예, 요거를 하려면은 이거를 까내고 또 이렇게 토목 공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해, 해, 이걸 쓰시려면 그렇게 제대로 쓰려면 되고, 이건 이제 나무만 심으면 되는 나무만, 그죠?
그렇죠. 예, 뒤 토지를 이용하려면. 예. 아니면 이렇게 나무를 심어서 이걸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지붕은 뭐 이제 함석, 예,
함석 지붕이고요. 어, 옛날 주택을 이렇게 조금 리모델링 하셔서 사용하시고 계십니다.
예.
이곳은 보은 아이씨에서 약 이십 분 거리, 보은 시내에서도 약 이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일단은 뭐 주택 진입로도 아주 좋고요.
주차장이 하나 이렇게 있고, 그죠?
예, 예, 비가림 시설을 이렇게 해놓고, 예, 차도 이렇게 대놓고 사용하고 계십니다.
주차장. 예, 이렇게, 예.
앞에 이렇게 텃밭, 예, 충분하게 텃밭이 되죠. 예. 앞에 옆에.
옆쪽으로도 예, 아주 공간이 넓습니다.
크게 얘기라고요?
여기 뭐 닭장 같은 것도 하나 있네요. 예. 그리고 불 떼는 것도 있고.
어이, 뒤에 창고가
보일러실인가요? 어, 여기는 창고네요.
아니 창고.
저희가 뒷문으로 이렇게 들어왔는데, 예. 널찍한 창고네요. 주택 뒤편으로. 예. 요거는 이제 달아낸 공간이죠. 예.
예. 아니 사장님이세요? 어, 아, 지금 전화 안, 아, 문을 두드려도 안 열어주시는 거야.
어, 예. 아, 나 이거 누가,
그래서 앞에 찍고 있지.
아, 그래, 못 들었어요. 전화 뭐, 안 왔던데?
아, 아니 진짜.
전화 소리 못 들었어요?
아니 저
그래서 일단은 마무리를 하시고
네, 이제 주택 주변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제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택은 열여덟 평입니다. 방 두 개, 주방, 화장실 한 개의 구조입니다. 예. 옛날 주택이라 이렇게 마루가 있고요.
이제 이거를 보면은 이제 서까래가 이렇게 있는 거죠.
어, 그, 예, 예.
옛날 그 예, 다 살려져 있네.
옛날 그 집 그대로 그, 네.
아주
그리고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안에는 창고로 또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다 되어 있네.
아, 서까래가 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죠? 서까래가 아주 좋은 집이네. 아주 옛날 그 한옥식으로 지었네.
예.
옛날에.
그러네요. 예. 그리고 이제 방이, 예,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이제 작은 방. 예,
그리고 여기를 아마 안방으로 사용하시는 공간입니다.
예, 이렇게. 예.
그리고 방 옆으로 또 주방이 있습니다.
음. 이제 주방. 어.
네.
여기가 이제 주방이 되겠네요.
네, 예. 이제 옛날에 지은 거라 이렇게 따로 분리형 주방이 따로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주방으로 이어지는 또 주방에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건 이제 창고로 이어지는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널찍하니 아까도 잠깐 저희가 보여드렸지만 예, 넓게 창고가 돼 있고요.
이제 이렇게 뒤에도 다 다뤄내서 그죠?
그렇죠. 음, 이곳은 달아낸 부분입니다. 그리고 등기상 음, 면적은 열여덟 평입니다. 그래서 주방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맨 끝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아, 화장실 안에 또 세탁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예, 예, 창고 공간이 그래도 꽤 많네요.
근데 뭐 조그만 다용도실도 조그맣게 그냥.
그래서 여기 김치냉장고 이런 거 갖다 놓고요. 예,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속리산 면에 있는 농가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